자, 오늘 말씀의 제목은요, 이번에 제27차 세계선교대회 제목대로 망대를 가진 파수꾼입니다. 우리 본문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사야서 62장 6절에서 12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예루살렘이여, 내가 너의 성벽 위에 파수꾼을 세우고 그들로 하여금 주야로 계속 잠잠하지 않게 하였느니라. 너희 여호와로 기억하시게 하는 자들아, 너희는 쉬지 말며 또 여호와께서 예루살렘을 세워 세상에서 찬송을 받게 하시기까지 그로 쉬지 못하시게 하라. 여호와께서 그 오른손 그 능력의 팔로 맹세하시되 내가 다시는 내 곡식을 내 원수들에게 양식으로 주지 아니하겠고 내가 수고하여 얻은 포도주를 이방인이 마시지 못하게 할 것인즉 오직 추수한 자가 그것을 먹고 나 여호와를 찬송할 것이요 거둔 자가 그것을 나의 성소뜰에서 마시리라 하셨느니라. 성문으로 나아가라, 나아가라. 백성이 올 길을 닦으라. 큰 길을 수축하고 수축하라. 돌을 제하라. 만민을 위하여 기치를 들라. 여호와께서 땅끝까지 선포하시되 너희는 딸 시온에게 이르라. 보라, 네 구원이 이르렀느니라. 보라, 상급이 그에게 있고 보응이 그 앞에 있느니라 하셨느니라. 사람들이 너를 일컬어 거룩한 백성이라 여호와께서 구속하신 자라 하겠고 또 너를 일컬어 찾은 바 된 자요 버림받지 아니한 성읍이라 하리라. 아멘. 예, 오늘 이렇게 함께 나눌 말씀은요, 이번 대회 말씀이라기보다는 이번에 제목과 본문을 놓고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어떤 기도를 하게 하시는지 우리가 확인하고 응답받는 시간이 될 거고요. 오늘 기도하시면서 정말 하나님께서 이 시대에 우리에게 선교를 놓고 주시는 그 심정이 우리 마음에 울려 퍼지는 복된 시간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첫 번째 제목이 뭡니까? 망대를 가진 파수꾼입니다. 예, 이사야서 62장 6절에 예루살렘이여, 내가 너의 성벽 위에 파수꾼을 세우고 그들로 하여금 주야로 계속 잠잠하지 않게 하였느니라. 너희 여호와로 기억하시게 하는 자들아, 너희는 쉬지 말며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에는요 망대라는 공간이 나오고요, 그 다음에 파수꾼이라는 사명 맡은 자가 등장을 합니다. 자, 망대에 파수꾼이 없으면요 망대가 의미가 없습니다. 또 반대로요, 파수꾼이 있다고 할지라도요 망대가 없으면은 그 파수꾼은 파수할 곳이 없게 됩니다. 이게 너무 분명한 사실이거든요. 근데 여러분, 파수꾼이 누군지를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전쟁을 하면요, 사실 우리가 전쟁을 해보진 않았지 않습니까? 그런데 드러나는 그런 부분들이 있어요. 일단 장군들, 이런 사람들이 드러나죠. 그 다음에 어떤 사람들이 드러나느냐, 최전선에서 달려가서 처음으로 적을 벤 사람, 성을 공략할 때는 가장 먼저 성 위에 올라가는 자, 혹은 적의 그 군대의 그 깃발을 빼앗아 오는 자, 그런 사람들의 이름은요 굉장히 드러납니다. 그런데 파수꾼은 사실은 잘 드러나지 않아요. 그래서 뭐 몇 시에 누가 파수하는지 그런 거는 제가 전쟁사를 역사를 살펴보면서 한 번도 그런 거를 본 적은 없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중요한 건 뭔지 아세요? 전쟁 시에 파수에 실패한 자는요 용서받지 못합니다. 그래서 그때 그 사람이 파수하는 시간에 적이 쳐들어왔던 안 쳐들어왔던 실제 실전 상황에서는요 그 파수해야 될 그 시간과 그 자리를 지키지 못한 자는요 일단 죽음을 각오해야 돼요. 그만큼 중요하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요 우리가 파수꾼으로 부름받은 사실은요 너무나 명백한 일입니다. 왜냐? 이 시대를 보고 이 시대를 치유할 이런 모든 것들을 받은 사람들이 저희밖에 없기 때문에. 이거는요 뭐 다락방에만 복음이 있다 그런 유치한 얘기가 아닙니다. 우리만 복음하고 다른 사람 복음 모른다 그런 얘기가 아닙니다. 여러분 양심적으로 현장을 한번 보세요. 현장에 진짜 복음을 알고 진짜 복음을 누리고 진짜 복음을 통해서 모든 것을 다 누릴 수 있는 사람들은요 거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받은 축복의 소중함을 우리가 알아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요 이 망대라는 건 사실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뭐냐? 망대라면 장소가 있죠. 현장입니다. 우리가 파수해야 될 현장이 있어요. 그리고 동시에 뭐가 있습니까? 우리가 거기에 대해서 파수해야 될 시간표가 있어요. 현장과 시간표, 그거 두 개를 가진 것입니다. 이게 우리 마음에 정말 담기면 우리 안에 일어나는 역사가 뭐냐? 그게 바로 24시입니다. 저희가 예를 들어서요, 파수하는 시간이 예를 들어서 지금 저희가 기도가 끝나고 예를 들어서 오후 11시부터 시작해서 새벽 1시까지다. 그게 우리 파수하는 시간이다. 그게 내가 목숨 걸고 지킬 시간이다. 그러면요, 사실은 그거 중심으로 나머지 모든 것들이 정리가 되어집니다. 그렇죠? 우리 방장님 지금 저기 앉아 계시는데 내일 아들이 결혼식을 해요. 그러면 아드님 결혼식 하는 그 시간이 제일 중요하고 그 나머지 그거 중심 모든 걸 정리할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거 중심으로 이렇게 우리 황 장로님께서는 또 이렇게 또 메이크업도 받으실 거고 시간도 조정하고 동선도 조정하고, 이게 뭡니까? 제일 중요한 걸 중심으로 나머지 24시가 정리가 되어지는 거예요. 그거 중심으로. 우리한테 이 파수에 대한 현장과 이 파수에 대한 시간이 제일 중요한 것이 되면요, 그걸 중심으로 우리 24시가 세월을 허송하지 않고 또 엉뚱한 데 힘을 쓰지 않는 정리된 것으로 이렇게 회복이 되어집니다.
저희한테요, 시간이 생각보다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 24시간이 별로 길지가 않고요. 저희가 정말 집중해서 뭘 할 수 있는 시간은요, 하루 중에 몇 시간 안 됩니다. 제가 정말 그런 걸 느끼거든요. 저희 교역자들은 대표적으로 하는 얘기가 있습니다. 우리 신학교 다니는 신학생들은요, 한탄하는 게 있어요. 신학교에서 공부하느라고, 숙제하느라고, 현장 갈 시간이 없다고. 자, 그런데 그런 신학생들이 뭐를 경험하느냐? 전임 사역자가 되고 나면은 <laughs> 야, 이게 시간이 없는 게 아니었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돼요. 왜냐하면 시간이 많다고 뭐가 되는 게 아니거든요. 우리가 진짜 지켜야 될 현장과 정말 내가 여기에서 감당해야 될 시간표를 아는 것, 그게 바로 우리의 24시가 회복되는 것입니다. 그러면은 이거를 놓고 가장 중요한 제목이 복음, 그 다음은 결국 선교라는 사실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오늘도 이 대회를 통해서, 오늘도 이 기도의 시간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을 주시는 거예요. 자, 그럴 때 이사야서 62장 7절을 보면요, 또 여호와께서 예루살렘을 세워 세상에서 찬송을 받게 하시기까지 그로 쉬지 못하시게 하라. 자, 방금 전에 우리의 24시가 회복된 것이 우리에게 쉬지 않는 거예요. 그 말은 뭐냐? 우리 보고 잠도 자지 말라는 얘기냐, 쉬지도 말라는 얘기냐, 그게 아니라 우리의 24시 안에 가장 소중한 것이 살아있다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이거 정말 경험해 보신 분들이 계실 줄 믿습니다. 그러면요, 우리가 그 24시에서 들어가면요, 하나님께서 쉬지 않으시는데 여기에서 예루살렘이 무엇입니까? 예루살렘은요, 하나님 나라의 실현을 말합니다. 우리가 하나님께서 주신 가장 소중한 것을 24시 붙잡는데 하나님 나라가 실제로 실현되는 거예요. 영어 성경에 이렇게 표현이 많이 되죠. May your kingdom come. 하나님의 성전이, 하나님의 나라가 실제 임하게 하옵소서. 근데 그 하나님 나라가 임했다는 기준이 뭡니까? 여기 뭐라고 되어 있냐면요, 세상에서 여호와께서 예루살렘을 세워 세상에서 찬송을 받게 하시기까지. 이 하나님 나라가 실제로 실현됐다는 증거로 현장에서 복음의 증거가 나타나고요, 복음의 능력이 나타납니다. 그래서 사도행전 19장 20절에 나온 것처럼요, 이와 같이 주의 말씀이 힘이 있어 흥왕하여 세력을 얻으니라 라고 고백할 만큼 말씀의 능력이 나타나는 거예요. 언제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장소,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시간표에 망대와 그 망대를 가진 파수꾼이 세워질 때 그 일이 일어나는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 지금 우리 보고 망대를 건축하는 얘기입니까? 아닙니다. 그 현장과 그 시간표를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것으로 붙잡으면 되는 거예요. 특히나 선교를 놓고 우리가 그 응답을 회복하는 겁니다.
여러분, 왜 선교를 놓고 따로 우리가 이렇게 마음을 이렇게 정해야 될까요? 선교는요, 따로 언약을 잡지 않으면 안 품어지는 거예요. 왜 전도라 선교를 구분합니까? 전도는 내가 있는 문화권에서 정확하게 이렇게 당연하게 복음이 전달되어지고 영향력이 나타나는 거고요. 선교란 건 뭐냐? 다른 문화권으로 일부러 가는 거예요. 일부러 가지 않으니까 억지로 보내기도 하시죠. 그렇기 때문에 선교는 특징이 뭐냐? 자연스럽지 않습니다. 우리 본성이 자유롭지가 않아요. 그래서 여기 우리 렘넌트들 지금 몇 명 있거든요. 제가 우리 렘넌트들 너무나 사랑한다는 거 우리 렘넌트들도 알고 여러분도 아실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애들 욕을 좀 해보겠습니다. 이번 주가 선교 주일이라서 유년부에서 선교에 대한 메시지 전할 건데, 제가 이렇게 모든 메시지를 전하는 가운데 가장 긴장하고 그 다음에 현장에서 바로바로 이렇게 반발의 반응이 튀어나오는 제목이 뭐냐? 그게 선교예요. 아이들한테 그냥 선교를 해야 된다고 얘기하는 게 아니라 선교에 수반되는 여러 가지 상황들, 여러 가지 일들 얘기하면요, 애들 입에서 당장 싫어요 라고 튀어나옵니다. 싫다고 나와요. 그거를 제가 작년에도 경험했고 아마도 이번 주에도 경험을 할 거라고 예상을 하고 기도하며 준비를 하고 있는데, 애들이 나쁜 거냐? 그게 아니라 저희가 심어준 게 없어서 그래요. 우리 대한민국이 분단국가가 된 이후로 섬나라가 되어버렸고, 섬나라 이전에도 이 대륙의 끝에 있는 이 반도국가로서 이렇게 별로 이렇게 2, 3, 7을 못 보면서 살아왔어요. 그냥 우리끼리 잘 살면 그만인. 그러다 보니까 우리 아이들 피 속에 2, 3, 7이 없습니다. 그런 시간표에 진짜 우리가 이 선교의 망대를 렘넌트들에게 세워줘야 될 절대적인 사명이 있고요. 그래서 그거를 우리가 또 왜 해야 됩니까? 두 번째 제목이 축복의 현장을 지키는 자입니다. 이사야서 62장 8절에 여호와께서 그 오른손 그 능력의 팔로 맹세하시되 내가 다시는 내 곡식을 내 원수들에게 양식으로 주지 아니하겠고 내가 수고하여 얻은 포도주를 이방인이 마시지 못하게 할 것인즉. 자, 우리가 빛의 경제를 놓고 기도를 합니다. 왜요? 필요하니까요. 그런데 빛의 경제의 시작이 뭔지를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게 바로 뭐냐면요, 하나님께서 본래 주신 것, 그런데 빼앗긴 것을 회복하는 겁니다. 막 창조적으로 없던 것, 막 너무나 어마어마한 것이 우리에게 몰려오는 것을 기대하는 것이 아니라, 그렇지 않습니까? 저희가 재정적인 것을 이렇게 갱신해야 될 때는 먼저 뭐부터 해야 됩니까? 지금 고정지출로 나가는 것 중에서 굳이 지출 안 해도 될 거를 솎아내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이 눈으로 보면은 예를 들어서 우리 휴대폰 요금에도 잘 살펴보면은 막 5,000원씩 7,000원씩 내가 안 쓰는 데도 나가는 게 있을 수 있어요. 없애는 거예요, 그런 거를. 여기 지금 회사를 경영하시는 산업인들도 계십니다. 그런 것도 없애는 거잖아요.
여기에 봅니까? 지금 현장에 망대가 없고 파수꾼이 없으니까 우리 렘넌트들의 미래를 위해서 예비되어 있는 이 곡식과 포도주가 계속 이방인에게 빼앗기고 있다고 말씀하시고 계세요. 이거 회복해야 돼요. 이거 회복할 망대를 가진 파수꾼이 지금 일어나야 됩니다. 그래서 이거를 하는 결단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는 그냥 단순히 쓸데없는 돈을 안 쓰고 뭐 그런 문제가 아닙니다. 진짜 그러면 우리의 경제가 어디로 향해야 되느냐에 대한 결단, 예, 그런 것도 그게 사실은 더 그 다음에 나오는 그 중요한 우리의 결단이죠. 제가 뭐 자랑을 하거나 뭐 나타나기 위한 거 아니라 이번 주에 저에게 주신 응답이니까. 아니, 제가 선교사 합숙을 그냥 못 가는 걸로 생각을 했어요. 처음에는 이제 이렇게 이렇게 해서 갈 뻔했는데 못 가게 돼요. 왜? 제가 그 선교사 합숙하는 그 비용 100만 원을 등록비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누가 저를 자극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반을 드릴 테니까 나머지 기도해서 응답 받아봐라 그러시길래 제가 다시 기도를 해봤더니, 아, 이게 등록비가 아니라 선교 예물이구나. 그럼 내가 이거 놓고 이 정도 헌금도 못하면은 내 평생에 선교를 놓고 할 수 있는 게 있을까? 하는 결론에 그냥 통장을 털어버렸어요, 그냥. 그리고 갔다 왔는데, 아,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가 너무나 큽니다. 그리고 또 감사하게도 또 방송실에 계신 우리 전도사님도 응답 받으시고 갔고, 그래서 참 이번에 선교대회 저희 교회에서 간수가 많지 않은 것처럼 보이지만 다들 응답 받아서 갔기 때문에 사실은 넉넉하고 너무나 풍족했어요. 중요한 장로님도 가셨고요. 그래서 우리가 진짜 빛의 경제 회복하는 그걸 놓고 하나님께서 지금 결단하라고 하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9절에 뭐라고 하십니까? 오직 추수한 자가 그것을 먹고 나 여호와를 찬송할 것이요 거둔 자가 그것을 나의 성소 뜰에서 마시리라 하셨느니라. 여러분, 우리의 의식주가요, 나의 필요를 채우고 욕구를 채우는 그 정도가 아닙니다. 성경 속에 보면요, 이 광야 생활들 보고 모든 이제 제사와 예배들 보면요, 먹고 입는 것과 예배 모두가 다 연결되어 있어요. 그래서 번제를 드리면요, 기름은 태우고 어떤 어떤 부분은 제사장들한테 주고 어떤 어떤 부분들은 그 제사 드린 사람들이 성소뜰에서 삶아 먹어라. 그렇죠? 소제도 그렇고 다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요, 우리는 그저 우리가 막 그냥 먹고 사는 것 때문에 고민하는 사람들이 아니라, 또 우리 먹을 것을 억지로 드리고 못 먹는 사람들이 아니라 하나님께 드리고 또 함께 누리도록. 근데 지금 이거 할 것을 흑암 세력에 다 빼앗겼다고요. 우리 후대가 정말 빛의 경제를 회복해야 될 그 응답들을, 선교를 위한 응답들을 다 잃어버렸다고요. 근데 그 응답을 한참 동안 성경에서 잃어버렸다가 회복한 게 어딥니까? 사도행전 2장 42절이잖아요. 그렇죠? 그들이 서로 교제하고 떡을 떼며, 그렇죠? 그 응답을 회복한 겁니다. 오늘 그래서 우리가 정말 하나님께서 예비하신 그 축복의 현장, 특히나 이 본문에서 노골적으로 말씀하시는 그 빛의 경제의 응답, 왜 필요합니까? 사실은 이삭도요, 100배의 축복 받은 이유가 그거 아니면 세계 선교 못하기 때문에.
그래서 당연한 것을 당연하게 회복하게 되는 저희 오늘 밤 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자, 그래서요, 세 번째 마지막 제목이 뭡니까? 후대를 위한 망대와 파수꾼입니다. 10절을 보면요, 성문으로 나아가라 나아가라, 백성이 올 길을 닦으라, 큰 길을 수축하고 수축하라, 돌을 제하라, 만민을 위하여 기치를 들라. 자, 여기서 성 자체가 망대라고 할 수 있습니다. 왜? 성 자체가 이렇게 지키기 위해서 만들어 놓은 구조물이기 때문에. 자, 그러면 질문을 해봅시다. 성문은 뭡니까? 성문이 망대 중에 핵심 망대입니다. 당연히 그렇겠죠? 안 그렇겠습니까? 예, 성이 전체가 있으면요, 그러면 어디가 제일 중요합니까? 문이 제일 중요하잖아요. 이 성문은 뭡니까? 망대 중에 망대예요. 그래서 그 망대 중에 망대가 어디라고 말씀하신 겁니까? 바로 세계 선교할 수 있는 그 응답, 그 현장, 거기를 지금 이제 파수꾼이 돼서 거기로 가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잘 아는 모르드개 있지 않습니까? 모르드개가 어떤 사람이었는지 아십니까? 그 성문을 지키는 사람이었어요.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참 대단한 직업이죠. 자, 그런데 여기에 뭐라고 하십니까? 백성이 올 길을 닦으라. 지금 많은 사람들이 올 수 있도록 길을 준비해야 돼요. 특히나 우리 후대들이 갈 수 있는 길을 저희가 지금 닦아놔야 됩니다. 근데 그냥 길이 아니라 뭡니까? 큰 길을 수축하라. 큰 길을. 그래서 참 이게 길이 엉망이면은 참 그렇죠. 제가 이제 상당 부분 저희 교회가 이제 훈련을 갈 때, 덕평을 갈 때 이제 운전하는 길에 제 비중이 좀 크거든요. 그러면은 뒤에 타신 분들에 대한 것들이 신경이 쓰이는데, 이게 길이 안 좋으면 대책이 없어요. 막 사방 막 여기저기 막 어디가 막 뚫려 있고 막 너무 턱이 막 높고 막 길이 막 이상하면은요, 운전을 아무리 열심히 잘 하려고 해도 뒷분들이 피곤해요. 정말 우리가 길을 준비해야 됩니다. 많은 사람들이 올 수 있도록. 또 오늘도 확인해 보니까 5,000명 오니까 덕평 앞길이 아직도 좁아요. 그래서 참 기도가 되더라고요. 그런데 여기 또 뭐가 나옵니까? 돌을 제하라. 오늘 진짜 우리 후대들에게 이 237을 품을 수 없는 이 돌, 이 불신앙과 이 상처, 이거를 우리가 보고 뽑아줄 수 있어야 돼요. 그러려면 어떻게 됩니까? 이 친구들의 마음을 우리가 진짜 이해하고 살필 수 있는 마음의 여유와 영적인 힘, 이게 우리에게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냥 아이들의 그냥 상태를 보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이 아이들을 237 선교사로 이끌어 가실 그 부분을 놓고 우리가 관심을 가지는 거예요. 오늘 저희가 점심 때 식사를 하는데 12명이 갔어요. 12명 중에 한 명이 우리 은빈이었죠. 우리 은빈이 앞에 우리 막내 전사님, 서준 전사님이 이제 앉았어요. 그래갖고 이제 제가 식사 다 마치고 가갖고 이제 보면서 이제 전사님한테 농담, 반농담, 진담 삼아서 그 얘기를 했죠.
저 눈앞에 있는 저런 아이들의 관심을 끌 수 있어야 된다. 그래서 제가 뭘 하든지 크게 반응을 해줘야 된다고. 우리 은빈이 맛있게 먹네? 우리 은비가 뭘 좋아하는구나. 막 그렇게 해야 된다고 하니까 전사님이 굉장히 절망스러운 <laughs> 표정으로 너무 어렵다고. <laughs> 총각이잖아요, 그렇죠? 근데 여러분 진짜 렘넌트들은요 사실은 단순해요. 지금 나한테 필요한 거에 대해서, 내가 관심 있는 거에 대해서 어른들이 반응해주면요, 뭐 애들 수준 되라는 거 아니잖아요. 함께 할 수 있거든요. 제가 그 학생 때, 전도사 때 저기 석관동에 있는 한예종 오랫동안 사역을 했었는데, 거기서 같이 사역하던 친구들을 이미 둘을 만났는데, 하나는 저기 네덜란드에서 선교사가 됐더라고요. 여자친구 하나가. 또 하나는 이제 있는데, 이 친구가 음악도 잘하고 기획도 천재적인 친구인데 쌍둥이를 데리고 왔어요. 너무 신기해갖고 보면서 애들 한 돌 좀 넘은 것 같은데, 제가 좀 꼬셔보려고 했더니 이렇게 안 와. 애들이 낯을 가린대. 근데 나중에 보니까 엄마가 앞에서 바이올린 하고 있는데 애가 맨 뒤까지 돌아다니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살짝 제가 관심 가지고 톡톡 건드렸더니 금방 안 떨어져요. 애들은요, 이 어른이 자기한테 관심이 있는지 자기가 필요한 걸 아는지 온몸으로 알아요. 정말 여러분, 우리 교회에 돌아다니는 렘넌트들, 사방사방 찌르고 다니고 시끄럽게 떠드는 우리 렘넌트들, 저 아이들에게 하나님께서 주신 제목이 뭔지 우리가 마음에 담겨야 도울 수가 있고, 또 그렇게 되어야 모든 과정을 통해서 이 아이들의 마음속에 이렇게 심겨져 있는 돌을 제할 수가 있습니다. 안 그러면은 우리가 아이들에게 돌 심어주는 일밖에 안 돼요. 특히나 어른들 기준으로만 보다가. 여기 보면요, 만민을 위하여 기치를 들라고 했습니다. 진짜 이게 237을 향한 이게 문이 열려야 돼요. 제가 실무자로서 이제 상임위원회에 이렇게 계속 참석할 때 유 목사님께서 한번 진짜 작정하고 하신 얘기가 있었어요. 뭐라고 하셨냐면은, 여러분이 못 알아듣겠지만 내가 제대로 한번 얘기해 봅니다. 뭐라고 하셨냐면은, 그때 바누아투에서 학교 지을 때였거든요. 뭐라고 하셨냐면요, 현지 업자가 할 수 있도록 맡겨놓고 그 현지 업자한테 맡겼을 때는 뭐 영수증 처리나 그런 거 묻지마 그냥 무조건 맡기래요. 왜냐, 우리가 거기에 사람 파송해서 할 수 있는 게 한계가 있어요. 근데 나라가 다르고 문화가 다른데 막 뭐 따지고 따지고 하면은 영원히 못 짓는다고. 여러분이 절대 못 알아듣겠지만 그래도 한 번 더 얘기한다고. 맡겨버리고 신경 쓰지 말라고. 그래야 저거 진행된다고.
그래서 진짜 우리가 237 할 수 있는 그릇이란 건요, 우리 수준과 막 내가 막 다 쥐어짜고 그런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응답할 수 있고 또 너무나 문화가 다르고 도덕적인 기준도 다른 사람들을 함께 할 수 있도록 우리가 마음을 여는, 큰 길을 여는, 이제 수축하는 이제 그런 응답인 줄 믿습니다. 그러면 11절에 뭐라고 하냐면요, 여호와께서 땅끝까지 선포하시되 너희는 딸 시온에게 이르라. 보라, 네 구원이 이르렀느니라. 보라, 상급이 그에게 있고 보응이 그 앞에 있느니라 하셨느니라. 선명하게 복음이 나왔죠. 복음은 뭡니까? 여기 복음과 구원과 보응이 두 가지 동시에 나와요. 복음에는요, 생명과 멸망, 그렇죠? 구원과 심판이 같이 있습니다. 그 선명한 복음이 현장에 선포되어야 되는 거예요. 설득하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그렇죠? 이해를 구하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그래서 복음도 구원도 전도도 절대 선택일 수가 없습니다. 이거 아니면 죽기 때문에, 이거 아니면 길이 없기 때문에 우리가 정말 기도하면서 절대 이해하지 못할 일, 이해되지 못할 그것을 말씀으로 선포해 주는 거예요. 근데 놀라운 사실은요, 설명하려고 할 때 안 되다가 그냥 포기하고 성경 대놓고 손가락 하는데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더라. 저도 그거를 사실은 여러 번 경험을 했고요. 태국에 가서도 한번 이제 선교 사역을 하는데 통역을 두 번을 거쳐야 돼요. 골 때려요. 내가 한번 한국말로 하면은 영어로 가고, 영어가 다시 이제 그 부족 언어로 가고, 그거를 한 며칠 하다가 안 되겠다, 그냥 성경을 꺼내놓고 손가락으로 복음 구절들 하나씩 찍어갖고 읽는데 그 자리에 성령께서 역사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이 선명한 복음을 선포하게 하십니다. 그래서 이 상급도 보응도 사람들이 이해할 수 없는데 그 응답이 237 전달돼서 영혼이 살아나는 거예요. 그리고 또 때론 반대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반대가 중요한 일이 뭡니까? 누가 제자인지가 드러나요. 반대가 있을 때는 반드시 그런 역사들이 일어나는 그 현장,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보여주시고 이끌어 가십니다. 그래서 결국은요, 사람들이 너를 일컬어, 12절입니다. 사람들이 너를 일컬어 거룩한 백성이라 여호와께서 구속하신 자라 하겠고 또 너를 일컬어 찾음받은 자요 버림받지 아니한 성읍이라 하리라. 참 이게 거룩한 백성, 그렇죠? 구속하신, 여호와께서 구속하신 자, 찾음받은 자요 버림받지 아니한 성읍이라. 근데 반대로 말하면요, 우리가 선교를 놓친다면, 우리가 선교를 후대에게 전해주지 못한다면은 이 반대의 것이 우리 후대들에게 온다라는 결론도 되는 것입니다. 거룩하지 못한 백성, 거룩하게 구별됐으나 그 거룩함의 응답을 하나도 못 누리는 성경 속의 이스라엘 같은, 그래서 노예포로 속국 유랑민을 보내서 정신 차리게 해야 돌아올 백성, 그렇죠? 여호와께서 구속하신 자인데 구속받은 자라고 딱지는 붙어 있는데 전혀 그 구속하신 자의 축복을 못 누리는 백성.
찾음받은 자가 아니라 그냥 잃어버린 자, 그리고 버림받은 성읍, 그런 저주들이 복음 가졌는데 선교를 놓친 그 민족과 후대들에게 예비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선교가 절대로 선택일 수가 없는 거예요. 이 선교가 응답받으면 한번 해보자, 나중에 좀 응답받고 여유가 있고 하면 좀 해보자, 그런 제목이 아닌 이유가 바로 거기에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망대를 가진 파수꾼, 근데 이번에 메시지에 뭐라고 하셨냐면요, 뭐 나중에 오늘 응답의 스포일러겠지만, 우리가 이 망대를 가진 파수꾼을 서면요, 어떤 일이 벌어지냐? 하나님이 나의 파수꾼이 되십니다. 예, 우리가 현장 열심히 파수하느라 우리를 파수하지 못하는 그런 안타까운 일들이 벌어질 수 있죠. 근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파수하신대요. 우리가 흑암에 빠지지 않도록, 우리가 자기 한계에 묶여서 쓰러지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역사하십니다. 오늘 그 응답을 바라보면서 저희가 다 같이 기도하면서 나아가기 원합니다.